와, 오늘은 엘지가 경기가 잘 안 풀리더군요.
네, 오늘 엘지는 뭔가 안 풀렸습니다.
네.
네.
이게 어떻게 보면 오늘 벌어진 다섯 경기 중에서 가장 좀 역배에 가까운, 예,
음. 그렇죠. <laughs> 역배에 가까운.
네.
예, 그런 경기가 아니었나.
<laughs>
왜냐면 뭐 엘지 저희가 뭐 사실 오프너 때도 아, 지금 이 팀은 뭐 정말 지기가 어려울 것 같다 좀 칭찬을 했는데 최하위고 연패에 빠져있던 키움에게, 그리고 제가 알기로는 두 달 넘게죠.
그러니까요. 음. 맞아요. 네.
정현우 선수가 승이 없, 없는데
네.
음.
정현우 선수에게 이렇게 잡혔다.
어.
전 그리고 사실 한 점 차 쳤을 때는 아, 엘지는 뒤집겠지라고 했지만 그걸 못 뒤집었거든요.
그러니까요.
일단 키움에게 박수를 보내야 될 것 같습니다.
사실은 삼 대 이가 됐을 때, 삼 대 일에서 이제 삼 대 이가 되는 과정이 구본혁의 밀어내기 볼넷이었는데, 아, 이제부터 경기 시작이구나.
그럼요. 네. 네. 시작이네. 예, 맞아요.
이런 느낌을 받았는데, 어, 그 점수로 오늘 키움이 지켰어요.
맞습니다.
어.
정현우 선수가 마지막 승리가요,
네.
음.
사월 십이일이네요.
사월 십이일이요?
사월이요?
네 달 만에.
그럼 넉 달을 넘은, 와.
네.
와.
그때 한창 이 승하고
음.
어.
그러네요.
쭉 승리가 없었습니다.
야, 오늘이 삼 승이니까.
네.
어.
야.
그래도 오, 뭐 퀄리티 스타트를 달성을 했으니까.
어.
네.
네.
육 이닝 이 실점.
그래서 정말 오랜만에 삼 승.
음.
어.
네, 지금 민성님이 채팅에서 백삼십구 일 만에.
아, 계산
이야.
진짜 오래됐습니다.
빠르시네. 예.
네.
아니, 근데 사실은 저는 뭐 정현우도 잘 던졌는데 정현우의 승리도 승리입니다만 요 한 점 차 박빙의 승부를 구원이 지켰어요.
예. 네. 어, 그럼요.
아, 맞습니다.
윤석원, 전준표, 조영건 모두 홀드 세이브 기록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이 전준표 선수는 사실 한 타자를 잡고 내려갔고요. 사실 전준표 선수가 최근에 좀 등판 횟수가 좀 많아졌어요.
그렇죠.
저는 칭찬해줄 선수가 윤석원 선수.
윤석원.
예, 윤석원 선수가 일과 삼분의 일 이닝을 또 막아냈는데, 어, 이 선수가 최근에는 확실히 승리계 투조의 좌완 셋업맨으로 합류가 돼 있는 상황인데요.
음.
엘지 타자들을 상대로 오늘 뭐 백사십오, 백사십육, 뭐 요즘 기준으로 엄청 빠른 볼은 아닙니다.
네. 음.
그런데 되게 자신 있게 뭐 구사를 하면서 타이밍도 뺏고 하는 모습이 되게 좀 도움이 되지 않았나 이런 생각 들었고, 마무리 조영건도 역시 어, 일과 삼분의 일 이닝
그렇죠. 네. 음. 네.
맞습니다.
소화하면서 끝까지 지켜냈어요.
네.
윤석원 선수가 최근 다섯 경기 연속 무실점이네요.
그러네요.
네, 어,
아니, 오늘도 실점 위기가 좀 있었거든요.
네.
투아웃 잡은 다음에 문성주에게 이 루타 맞고 오스틴 자동고의 사구 허용하면서 아, 이제는 위험하다.
맞아요. 네,
한 점 차였기 때문에 삼 대 이.
그렇죠.
근데 문보경은 스윙 삼, 헛스윙 삼진으로 잡았어요.
네, 그것도 빠른 볼로 잡는데 그게 되게 보니까 본인이 어, 좀 운 좋다가 아니라 되게 자신 있게
네. 음.
맞습니다.
던지고 그 내려가면서 활짝 웃는데, 아, 내가 이제 좀 야구가 이제 좀 되는구나 약간 그런 느낌을 주더라고요.
그렇죠. 음.
네.
그리고 엘지가 사실은 팔 회에도 만루 기회를 잡았는데 그때는 또, 어, 조영건 선수가 이, 삼 만루 상황에서 신민재를 뜬공으로 잡아내면서 두 번의 만루
네.
음.
기회를 엘지는 놓쳤고, 어, 키움은 버텼습니다.
아.
조영건 선수가 사실 최근에 이제 마무리로 도,
음.
네.
보직을 변경한 이후 최근에 안 좋았거든요.
음.
맞아요.
어쨌든 그래도 일 점 일 이닝 동안 뭐 위기도 막아주고, 어, 구 회에도 사실 위기가 올 뻔했는데 그래도 주자 한 명 내보냈지만 잘 막아줬습니다.
음. 네.
음.
음.
네.
그래서 일단은 정현우의 승리를 지킨 저는 필승도, 필승조 구원투도 잘했다.
아, 맞습니다. 네.
그렇죠.
이런 이야기를 드릴, 안 드릴 수 없을 것
음.
네.
같고요.
어, 그럼요, 그럼요.
예.
예.
예, 오늘 키움 타자들은, 예, 일단은 뭐 성, 그 상대 수비 실책으로 일단은 사 회 먼저 동점을 만들었잖아요.
네.
그렇죠. 예.
김태준 선수 타구를 신민재 선수가 놓치면서 일 대 일이 됐고, 그리고 오선진, 이주형 선수가, 예, 적시타
신민재 선수가, 예.
네.
역전타를 생산해내면서 오늘 타점을 기록했네요.
예. 뭐 송성문 선수도 오늘 이제 안타 하나인데 그게 삼 루타고 또 하나는 거의 아마 타구장 같았으면 홈런 됐겠죠.
음, <laughs> 그랬죠.
예, 우중간에 바로 펜스 앞에 잡히는 큰 타구를 또 이제 기록을 하기도 했는데, 아, 오늘이 또 생일이었었나 보죠.
네. 네, 맞습니다.
어, 그렇군요.
오늘 팔월 이십구일생으로서
어.
팔이구생.
네.
근데 저는 오늘 또 칭찬해주고 싶은 선수들이 평소에 이 선발 라인업이 잘 안 들어오는
음,
네.
그렇죠.
선수인데 들어와서 좋은 모습 보인 선수가 주성원 선수 사 타수 이 안타 일 득점도 기록했었고, 오선진 선수도 역시
오,
네.
그렇죠.
멀티히트 거기에 타점도 기록을 해줬거든요. 그러니까, 어, 이런 선수들도 해주게 되면은 아무래도 팀에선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음, 네.
오선진 선수 한번 얘기를 해야 되는 게, 어, 오늘 멀티히트의 결승타거든요.
음, 그렇죠.
지금 결승타가 네 개예요. 팀 내 삼
네.
네 개나 돼요?
위, 예, 팀 내 삼 위입니다.
와, 오,
그렇죠.
송성문 선수, 그다음에 최주환 선수 다음이. 그러니까
음,
어,
송성문, 최주환 선수는 레귤러한 선수들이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네.
그렇게 보면 생각보다 중요할 때 뭔가 해주는 역할을 해주고 있습니다.
음. 어, 사실은 이제 뭐 오선진 선수는 아시다시피 여러 팀을 특히 오갔지, 뭐 삼성 또
음.
네.
한화에서도 왔다 갔다 했을 정도로 어, 그러니까 커리어가 조금 이제 이 팀 저 팀을 오갔었고, 뭐 롯데에서도 선수 생활을 한 적이 있는데, 사실, 어, 올해도 이렇게 불러주는 팀이 없으면 방출된 이후에 이제 은퇴를 하려고 했다 그래요.
네. 음. 그렇죠. 불러준 팀이 없는데 어떻게 하겠습니까?
음, 그러니까요.
이제 그랬는데 키움에 와서 지금 물론 이제 벤치 멤버입니다만 뭐 어 팀장 말씀처럼 아주 쏠쏠한
네. 음.
네.
활약, 본인에게 기회가 왔을 때 그냥 베테랑다운 모습 보여주는 것 같아요. 예.
아시는 분들 많이 아시겠습니다만, 저 예전에 그, 어, 도둑을 한번, 절도범을 잡은 적이 있어요.
아, 맞아요.
오선진
예,
예,
선수가요?
예.
절도. 이거 저
어, 그래요?
예.
많이들 안
예.
예.
알려졌는데, 오선진 선수가, 어, 그 대구 동부경찰서에서 표창장을 하나
예.
음.
받는데, 지인 가방이 도난돼서 중고 물품 판매 사이트 있잖아요.
오. 예. 예.
거기서 비슷한 물건을 발견해서, 어, 만나자고 해서 그 판매자를 쫓아가서 이백 미터 추격해서, 어, 잡아서 <laughs> 경찰서에 인계한 적이 있어요.
예.
아니, 그러니까 무슨 이렇게 상황이 일어나서 그걸
이야.
예.
그냥 범인을 쫓아간 게 아니라
음.
예.
그 친구가 당한 거를 직접 중고거래에 물어봐서 본인이
예.
가서, 예, 찾아갔어.
경찰처럼 가서 잡아오는.
아니, 근데 그 절도하신 그분도 대단한 게, 아니, 그 남 걸 훔쳐가지고 그걸 버젓이 중고마켓에 올린다는 게, 야.
<laughs> 네. 그렇죠. 음.
아니 뭐, 어, 그런 적 있어요?
제 옛날 미국에 있을 때 생각나네요. 예, 제가 그 쇼핑몰 갔는데, 예, 자전거를 도난 맞았어요.
네. 네.
그래서 기가 막히다. 어쩔 수 없지 뭐 어떡하겠어요.
네.
뭐 그때는 씨씨티비가 많던 시절도 아닌데.
그렇죠.
그래서 그냥 포기하고 야 맞아 사던 거나 사고 가자.
네. 네.
그러고 안에 들어갔는데 제 자전거를 훔친 범인이 쇼핑몰 안에 들어와서 자전거를 끌고 다니는 사람들한테 이십 불에 사라고 팔고 다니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이거 내 자전거 하고 소리, 소리 질렀더니 바로 던지고 백
도망갔어요?
음.
미터를 한 오 초에 뛰는 듯한 스피드로 사라졌습니다.
아, 야,
<laughs> 쫓아갈 틈도 없어요. 내가 한 두 발짝 던졌는데 벌써 사라졌어요.
사장, 자전거 찾으신 거네요.
하고 잘 찾았죠.
다행이네요. 그래도 찾아서.
야, 정말
예, 참
네.
다행입니다.
그런 적이 있는데 갑자기 그 생각이 나네요.
예. 그러니까요. 예.
예.
그랬던 적이 있답니다. 예, 오선진 선수.
<laughs> 예.
예. 선수생활 좀 더 길게 오래도록 했으면 좋겠고요.
네.
오늘 또 좋은 활약을 펼쳐서 저희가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네.
어, 키움은 역시 이제 송성문 선수가 오늘 또, 어, 안타를 때려내서, 어, 우리는, 어, 비더레전드 사 콤보에
네. 사 콤보.
네.
성공했다는 소식.
일단 어쨌든
예, 우린 할
음.
좋은 기운으로 주말로 넘겼습니다.
일 했다. 예, 우린 할 일을 다 했다.
자,
네.
예, 은지 피디.
은지 피디에게 이제 주말을 기대를 하겠습니다.
네.
네, <laughs>
예, 예.
그리고, 네.
끊겨 있으면 이제 화납니다.
예, 예.
그리고 오늘 키움은 어쨌든 이제 뭐 주축 선수들이 아닌 백업 선수들의 활약으로 승리를
음,
그러니까요.
거뒀다는 건 대단히 좋은 승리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
예.
그럼요.
근데 참 오늘 경기 보면서 또 한 번 느낀 거는 이래서 야구는 모르는
예. 음.
네, 맞습니다.
네.
거고, 예. 그러니까 모든 분위기, 선발 투수의 비중, 그 모든 게 엘지의 압승이 예상됐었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요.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지금 어 팀장 지적한 대로 주전보다도 오히려 약간 숨어있던
네.
음.
이런 벤치의 선수들이 이런 역할을 해주면서 승을 가져갔다. 어, 그래서 키움한테 제가 박수를 보내줘야 될 것 같다고 말씀을 드린 겁니다.
네.
네.
예.
오늘 이 경기를 틀렸기 때문에 에, 완벽한 스태티즈의 승리는 날아갔네요.
아,
아, 이것 빼곤 그래도 다 맞춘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요.
음.
참 다행이다라는 생각을 저 혼자 하고 있습니다.
아, 아, 그래도 요새 괜찮네요. 나쁘지 않네요.
네, 축하합니다.
네, 네.
네.
삼성 하나도 맞히신 건가요?
삼성 한화도
아, 전, 아, 그거 틀렸네요.
예, 세 개.
세 개 맞췄네요. 세 개.
그래도 뭐 세 개면은 이건, 이건 뭐,
그래요. 그럼 됐죠. 뭐.
세 개, 저는 디폴트 세 개로 보고
예.
<laughs>
있습니다.
그런, 예, 예.
네.
디폴트 세 개. 아, 엘지 얘기 조금만 해볼게요. 엘지는 오늘 저는 좀 운이 좀 안 따랐다고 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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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회도 여러 번 있었고 또 첫 그 결승 실점을, 어, 그 실책으로 했기 때문에, 그러니까 저 동점 실점을
그렇죠.
네.
예.
어, 여러모로 조금 좀 아쉬움이 있었던 엘지 경기였던 것 같습니다.
그렇죠. 이게 이제 안 풀리려면은 이제 신민재 선수의 실책으로 실점을 하면서 좀 기분 나쁜 실점이죠.
음. 네.
그리고 임찬규 선수 물론 못 던진 거 아니에요. 이 선수께 막 와르르 무너지진 않으니까.
음. 그렇죠.
근데 임찬규 선수가 좀 이렇게 수비에서 약간의 그런 모습도 있으면서 투구수가 오늘 좀 많았습니다.
네.
오 이닝을 마치고 내려갔는데 아흔두 개나 예, 던지면서 결국 이제 삼 실점을 했고, 어, 그렇게 물러나게 됐는데, 어, 물론 이제 여기서 마찬가지입니다.
음.
좀 위안거리라는 거는 함덕주, 이정용, 장현식, 김영우 선수 다 올라왔는데 이 선수들은 더 이상 추가 실점하지 않으면서 어떻게 보면 팀에 계속 역전할 수 있는 기회를 마운드는 마련해 준 거죠.
그렇죠. 음. 네. 음.
근데 이제 그 부분을 오늘 타선에서 뭐 사실 엘지도 오늘 구안타를 쳤어요.
네.
네.
예, 구안타를 쳤는데 잘 맞은 타구가 잡히기도 하고 또 그리고 아까운 기회가 엘지답지 않게 예, 거기서 전혀 소득 없이 물러나게 된다라든가 예.
그렇죠. 음. 그러니까요. 음.
그러니까 결국 육 회 말 무사만루가 너무 컸던 것 같아요.
그게 너무 컸죠.
예. 그러니까 정현우 선수가 흔들렸어요.
예.
맞아요.
그럼요. 예.
무사만루였는데 심지어 키움은
음.
밀어내기.
예, 미, 밀어내기로 한 점을 뽑았을 뿐, 그리고
예.
맞아요.
키움은 투수도 교체하지 않았어요.
네.
네.
정현우 선수 끝까지 믿었는데 정현우 선수가 박동원 선수 삼진을 잡은, 아, 오지환 선수 먼저 삼진을
밀었죠. 음. 그렇죠. 첫 번째 스윙
그렇죠.
잡고 그 다음에 박동원 선수 삼진을 잡은 게 컸어요.
삼진. 맞아요.
음.
예, 거기서 한 점밖에 못 낸 게 엘지 입장에서는 오늘 좀 뼈 아팠죠.
그리고 음. 거기다가 또 김현수 타구가 우익수 직선.
적,
아, 그쵸.
예.
잘 맞았는데.
정면으로 가는.
그러면서 음.
그러니까 사실 정상적으로 분위기는 엘지가 거기서 완전히 얻고 분위기를
그럼요.
맞습니다.
가져오고 그렇게 이제 필승조가 가등되면서 가는 분위기였는데 사실 육 회 말 그 무사만루에서 한 점밖에, 그것도 밀어내기로 한
음.
네.
점밖에 못 내게 되고 그 이유는 어, 오늘 엘지가 안 되는구나. 그러니까 이럴 정도로 밀리는.
네. 음.
그러니까 그래서 다시 한번 키움 불펜을 또 칭찬을 해줘야 될 것 같아요.
네.
오늘 잔루가 열두 개였기 때문에,
어우.
예.
예, 물론 이길 수가 없는 경기일 수도 있습니다, 진짜.
아우, 열두 개. 그러네. 열두
예.
잔루 열두 개.
개면 진짜 많긴 하네요.
예, 구 안타 오볼넷에 이 득점이라.
어유.
아이고야.
그러니까 나가기는 잘
득점권에, 예.
예, 예.
나갔어요.
득점권에도 육 타수 무안타네요.
네, 오늘 안타가
와, 오늘
어이구.
없었습니다.
뭐 방법이 없었네요. 예.
예, 이, 오늘은 그러니까 최근 엘지답지 않게 좀
음.
음.
득점권에서 답답했던 경기였습니다.
네.
사실 뭐 보면 이제 오늘 생각보다 마운드가 양 팀이 다 잘 끌고 왔던 게, 어, 사실 키움도 오늘 잔루가 아홉
그 야구 참. 음.
네,
개예요.
맞아요.
맞습니다.
예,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조금 더 편하게 갈 수 있었던 기회들이 양 팀이 다 있었다. 네. 하지만 그 기회를 결실을 맺지 못하고, 예, 가게 됐지만 어쨌든 한 점 차, 키움이 제가 볼 때 한 점 차로 이기는 게 썩 많다고 볼 수는 없는
네.
맞습니다.
팀이거든요.
그럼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승리가 조금 더 짜릿하게 느껴지지 않았을까 생각이 됩니다.
음. 우리 설문에는 예, 정현우 선수 지금 엠브이피 후보로 올라가 있어요.
네.
여러분들 혹시 정현우 선수 오늘 엠브이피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예, 자신 있게 투표를 좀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음.
넉 달 만에 승리.
어쨌든 일 순위 같은 모습을 점점 보여주지 않나?
음. 그렇죠.
네.
네.
음.
그리고 아까 말씀하신 뭐 한 점차 경기에서
네.
음.
키움이 오, 오늘이 열여섯 번째 승리입니다.
열여섯 번째.
네.
아,
생각보다 한 점 차에 잘합니다.
아,
그러네.
한 점 차 경기에서 십육 승 팔 패입니다.
잘하는 거군요. 한 점차 경기면.
오, 거기 승률이 좋네요.
오, 어, 승률 좋은데요?
승률 일 위예요.
아, 그, 한
네. 근데
승률 일 위.
점 차가 근데 많지 않은 거지.
많지가 않아서. 네.
아,
그게 딜레마네요. 그게 맹점이네요.
네.
예. 그러니까 한 점 차 경기는 강한데 한 점 차 경기가 많지가 않아.
저는 네. 좀 일반, 뭐 크게 이기든지 아니면 크게 지든지.
네. 보통 그런 일들이 많아서.
예.
저는 뭐 개인적으로 정현우 선수 미래 진짜 밝게 보거든요.
네.
음.
단 이 선수는 체력을 좀 더 키워야 된다.
그렇죠.
네.
예.
예, 그러니까 투구수가 어느 정도 올라갔을 때 구속이 좀 많이 떨어지면서 좀 흔들리는 모습이 나타나거든요.
음.
컨트롤도 같이. 그래서 이번 겨울엔 본인도 많이 느끼잖아요.
오.
어쨌든 개막할 때부터 지금까지 물론 그때 이제 어깨 부상 때문에 잠시
음.
네.
빠지긴 했습니다만 꾸준하게 지금 선발 로테이션 돌고 있는 게 큰 힘이 될 거고 본인도 느꼈을 테니까 겨울에 체력 훈련 하면은 예.
어, 두 선수가 이제 키움 그 한화인데 어제 이제 정우주 선수가 무결점
예. 그때 어제 첫날
나 만났네요.
이닝을 어제 했는데 전날 그거 하기 전날 고기를 본인이 샀다는 거잖아요, 지금.
아, 그 전날.
그러니까 아무래도 이제 본인은 이제 자기는 이제 호스트 손님 정우주 선수는 원정으로 왔으니까 보통 선수 그렇게 많이 하잖아요.
예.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키움이니까. 예. 맞아요. 저 가면 또 어, 대전 가면 또 얻어 먹겠어.
그렇죠. 정우주 사주고 이렇게 하는 거니까 뭐 모르겠습니다.
예. 어.
앞으로도 이제 정우주 선수는 이제 보직이 내년에 어떻게 되고 할지 모르겠는데 어, 어쨌든 이 젊은 두 투수가 또 나란히 어제 또 정우주 선수도 정말 이 씬 스틸러 역할을 너무 잘했잖아요.
음. 그렇죠. 음. 음. 그러니까요. 예.
그런 것처럼 정현우 선수 젊은 선수 성장하는 거 보기 너무
음.
네.
흐뭇하죠.
그럼요.
예.
예, 아마 요게, 예, 요렇게 이제 젊은 선수들 성장하는 모습이 아마 야구 팬들 입장에서는 내가 키우는 선수, 내가 관, 그 관심 갖고 있는 선수란 느낌을 받게 되면 보통 이제 현장에선 내, 내 아이들, 아, 이런 이야기들을 이제 많이들 하시는데 그러면 더, 예, 재밌게 야구를 보실 수 있죠.
음. 아, 그렇죠.
네.
예.
올해는 어쨌든 그 일 라운드 선수들이 정말 많이 데뷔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음. 그렇죠.
네.
예, 좋아요, 보기가.
그러네요, 진짜. 음.
예.